안녕하세요. 미행먹입니다. 미행먹. 오늘은요, 요리를 해볼 거예요. 오늘 드디어 그렇게 요리를 하거든요. 일단은 준비물은 그릇, 밥그릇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섞을 것, 젓가락이나 그런 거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짜먹고 그려먹고 이런 거, 이 초코 그거인데요. 초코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짜가지고 먹고 하는 거 있고요. 이거는 여기다가, 그리고 깨돌이 제가 사고 싶었는데 이게 요즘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또 가봤는데 이게 지금 5개월 동안 안 나왔어요, 깨돌이가. 근데 오늘 새로 나왔어요. 이렇게가 필요한데요. 오늘은 이 초코콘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. 근데 이 하얀색 이거는 아닙니다. 그 초코 뭐라고 해야지? 아이스 마카롱님 출처고요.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깨돌이를 저 하나 넣을게요. 그냥 한꺼번에 많이 만들게요. 맛있더라고 하네요. 이렇게 밥그릇에다가 이렇게 깨돌이를 넣고 저 하나만 먹었는데 맛있다. 엄청 맛있다. 제가 이제 오늘 얼굴 공개한 거를 이제 다 지울 거예요. 그리고 유연성 그것도 삭제할 거고요. 악플이 달려서. 근데 이 다음에 신고는 했긴 했어요. 아까 해주시고요. 아, 이것도 초코콘도 필요합니다. 이렇게 짜주세요. 엄마, 아, 깜짝아. 이거 미니어처 생크림용에다가 하면 대박인데. <laughs> 아, 저 이거 하나 다 할게요. 이게 500원밖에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많이, 아, 초코를 좀 많이 해주셔야 맛있습니다.
아, 이거 맛있네. 되게 맛있네. 그 목공풀처럼 되어 있는 깍 있잖아요. 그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넣을까요? 오늘 초코콘 만들기였어요. 이렇게 엄마. 저는 하얀색이 좀 너무 달더라고요. 그래서 하얀색은 안 할게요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도 되겠죠? 그렇게 꼭 그렇게 하라 하지 말라 그런 건 없는데 저는 단 거를 조금만 좋아해요. 근데 너무 단 건 싫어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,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. 좀 다를 것 같다. 그래서 만들었으니, 내가 직접 만들었으니 먹어볼게요. 엄마, 엄마 걸려. 저 아이스 마카롱님처럼 이제 그 얼굴 공개를 오늘 싹 지워버릴 거예요. 아 진짜 엄마 진짜 안 되는데 젓가락으로 먹어서. 엄마 짱 맛있다. 추천해드릴게요. 근데 초코콘 넣지 마세요. 초코콘 넣으니까 맛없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네, 숟가락으로 먹어볼게요. 맛있게. 짱! 이 배경은 좋나요? 슈퍼인데. 아하. 엄마, 핸드폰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맛있네. 대박.
엄청 맛있다. 근데 초코콘 넣어도 맨 처음에는 맛없는데 먹으니까 괜찮아요. 네, 조만간 입방을 낼게요. 엄마! 오, 진짜 짱 대박. 열정 미니였습니다. 빠이.